리온, <laughs> 어, 리온이 슉, <laughs> 슉 이렇게 해야지. 슉. 오잉? <laughs> 어디 갔어? 요거? 이러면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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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해야지. <laughs> 어, 그렇지. 붙였어. 그렇지. 응? 웃기다. 웃기면 짝짝꿍 박수. 아, 잘했어. 응, 의자.
앉아, 앉아,
응, 앉아.
응,
응, 앉아 했어? 응. 계란. 계란말이. 맛있어?
응, 응, 응,
<laughs> 누가 그렇게 야물딱지게 먹어요? 고등어 먹어봐. 고등어.
응,
맛이 어때?
응,
<laughs> 그것도 맛있어? 이번엔 두부.
응,
<laughs> 두부도 맛있어?
응,
아이, 예뻐.
응,
음. 아, 계란말이죠? 이거?
응.
음, 알겠어. <laughs> 그게 뭐야? 응.
안 맞아. 그치? 이게 안 돼.
이든이. 아.
새콤달콤 맛있네.
또 준다고?
많이 줘야지.
음, 진짜?
열 번 줘야지.
고마워. 음, 맛있다.
응, 아, 엄마.
진짜 이든이 먹어, 이든이 먹어.
엄마 줘.
음, 고마워. 음, 행복하다. 음? 헉, 마지막인데? 이든이 먹어. 어이구. <laughs>
내가 하나 먹.
이거 리온이 거잖아.
이거 하나 먹어도 돼?
된대?
리온이 거잖아. 리온이가 된다고 안 했잖아.
안 된대요.
안 된대?
근데
된대?
이거 하나 먹잖아.
이든아, 그거 리온이 거잖아.
누나 하나 먹어도 돼?
안 된대잖아.
안 돼.
된대?
아빠.
누나 왜 이렇게 많이 먹은 건데?
엄마 이거 먹어도 돼?
<laughs> 너 리온이 거 다 먹으면 어떡해. 야!
응, 이거 먹어도 돼?
<laughs> 진짜.
엄마 이거 먹어도 돼?
아, 예뻐.
엄마 이거 먹어도 돼?
리온아, 오빠 어딨어? 오빠 어딨어? 응? 아, 로션 잘 발라준다, 이든아. 어, 마무리 귀까지. 어, 이든 잘했어.
진짜 웃겨.
아빠.
응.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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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콩마요를 올려서 먹는데 짱맛돌이. 음. 진짜 이거 콩마요 올리면 하나도 안 매워요. 음. 짱맛돌이. 어이구 잘했어. 리온이가 놀고 정리했어요. 아구 잘했어요. 응. 아이고 잘했어요. 정리도 잘하네. 응. 또 꺼냈어. 응. <laughs> 잘한다.
자, 으차. 자, 저기. 딱. 응. 맞았나 봐. 다시. 자. 아. 아. 삼분의 일. 아.
어, 이제 카메라 의식하네.
삼분의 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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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진짜 이상하다.
오잉? <laughs> 아이고 웃겨. 오구 오구 오구. 맞아, 뚜껑 닫을 거야. 잉?
잘한다. 꺼냈어요? 리온아, 엄마 하나 주세요. 엄마 하나 주세요. 아, 거기 넣기 하고 싶었어? 슉? 응? 엄마가 이거 잡아줄까? 해봐. 여기다 넣어보세요. 자. 어디로 들어갈까요? 아, 여기다 놔? 알았어, 알았어. 어, 진짜. 왜 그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리온아? <laughs> 얼른 누워. 어디 갔죠? 없어? 응? 어디 갔죠? 없어졌네? 없어?
응.
없어?
응.
응. 어디 갔냐? 리온이가 떨어져서 없어졌네. 에? 찾았어?
응.
<laughs> 찾았어.
응.
리온아, 잠깐만.
엄마.
음.
엄마.
응? 응?
왜?
아니야.
응?
응?
왜? 아. 귀여우니. 응.
따,
음.
바, 바,
음. 미역국. 맛이 어때? 괜찮아? <laughs> 재밌어요? <laughs> 음. 어디 갈라고요? 내리, 어, 내린다.
너야, 게, 야,
응. <laughs> 잘했죠?
아빠,
응. 우와. 리온이가 꼈어. 잘한다. 응? 응? 빠졌죠?
아빠,
응, 아빠?
엄마,
응. 우와, 잘한다, 리온아. <laughs> 어이구, 잘했네. 어이구, 잘하네. 잘하니까 왜 거기 들어가 있어? 꺼내줘? 이제 자자. 오호, 어머, 어머. 야, 반항하는 거 봐, 진짜.
음,
무서워?
음,
야. 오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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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누우시오. 누우시오. 어머, 어머, 어머. 야, 너 승질. 김리온, 너 승질 진짜. 오호. 누워. 누우시오. 누우시오. 음, 엄마.
어?
너무 맛있어.
맛있어?
응.
엄마가 약간의 어, 손을 좀 댔더니 맛있어.
완전 닭갈비집이야.
어머니 너무 너무 맛있는데요?
닭갈비집이야.
너무 맛있는데요?
그래? 어, 맛있게 먹어.
아, 그럼 닭갈비집 하나 찾아야겠다.
어?
자, 충성!
시작.
노래 좀 주세요. 수고하십니다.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리온이 생일 축하합니다.
리, 리온아 생일 축하해.
이거 맛있겠다.
이든아 맛있게 먹어.